전도자는 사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누가 사랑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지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. 우리가 고전 소설이나 영화나 이 드라마를 보면 대부분이 권선징악을 다루고 있습니다. 처음에 주인공이 등장하는데 어떠한 악인들이 주인공을 괴롭히고 또 핍박하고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그 결말이 어떻게 마칩니까? 악인은 망하고 선한 사람은 결국 성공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물론 요즘 이제 워낙 드라마나 영화가 많이 나오다 보니 결말이 반전의 내용으로 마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권선징악의 주제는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도 바라는 소망의 결론일 것입니다. 악인들은 망하고 선한 사람은 결국 잘 되는 것입니다. 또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끝을 맺기를 바라고 원할 것입니다. 하지만 전도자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펴볼 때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나 별로 차이가 나지 않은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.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더 성공합니다. 거짓말을 하는 자가 목적지에 더 빨리 도착합니다. 불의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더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해 전도자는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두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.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, 바로 의인이든 악인이든 똑같이 죽는다는 것입니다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진리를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가 죽는다는 것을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 인지하지 못한 채 이것을 모르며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, 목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. 우주의 긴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겨우 찰나에 불과할 뿐입니다. 우리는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. 결국 영원이라는 시간, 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참된 지혜가 무엇일까요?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. 전도자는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. 그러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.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사자는 영웅이나 큰 능력을 소유하는 대상을 가리켰고 개는 천하고 경멸하는 대상을 가리켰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전도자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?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. 이것은 생명과 죽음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. 즉 생명이 있다는 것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7절 이후를 보시면 전도자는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일하는 삶 가운데 기쁨을 누리라고 말합니다. 물론 전도서 1장부터 지금까지 전도자는 인생이 헛된 것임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전도자의 그 뜻은 헛된 것을 추구하느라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또한 오늘 하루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즐거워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늘이라는 기쁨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즐거움, 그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. 그것은 부활과 영생입니다. C.S. 루이스가 말하기를 우리는 마지막 날에 더 깊은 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